아, 아유, 아, 어, 아, 어, 야, <laughs> 죽인다, 야.
시원하세요, 진짜?
아,
제가 예전에 연극영화과 입시로 마임을 했었는데 인체 해부학도 공부를 하라고 하더라고, 선생님이.
어, 어,
그래서 그 근육을 마사지하는 법을 알아야 마임을 잘할 수가 있대요.
어. 아, 진짜?
네. 마임 배우러 갔는데 한 달 동안 마사지 수업 받았어요.
입시를 배우러 가는데 한 달 동안 선생님 마사지를 해줬다고?
<laughs> 마사지 많이 들었어요, 한 달 동안. 마임 수업에서. 이렇게 막 자꾸 올라가고 막 뭐 이런 근육 이런
어, 어, 오, 아, 아, 와, 씨.
접으시고. 여기가 많이 뭉치기 때문에.
와, 미칠 것 같아. 어, 어, 야, 너 잘한다, 근데 진짜. 응. 좀 풀리면 내일은 그래도 한, 한 십 킬로미터 정도는 뛰 한대. 또 뛰면.
아, 뛰죠.
응. 네네. 밟을까?
그래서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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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아! 아!
아니, 살짝 원래 좀 아파요.
아!
옛날에 친구랑 나 스무 살 때 자취했는데 학교에서 마사지 배웠다고 해가지고 알려줬는데 그때 맨날 남자 둘이 마사지 하고 있어.
어.
시원하지?
어.
야, 내일, 내일 또 하자. 내일, 내일 또 하자.
작동을 중단합니다.
아니, 마사지 샵을 가도 되고. 빠바바바바바바바.